안녕하세요. 지금은 저는 아산을 가고 있습니다. 저희 거래처 이제 마스크 공장이 있어가지고요. 지금 오전에 통화하고 약속 잡고 대금 결제 때문에 가고 있는데, 지금 제가 거래한 지 뭐 수개월 됐는데, 계속 대금 결제가 잘 안 돼가지고요. 지금 현재도 지금 뭐 두 달 가량 이 이제 결제가 안 된 상태고, 저희야 직원분들 급여니까 다 지급이 된 상태입니다. 제가 추석 때도 한번 갔던 것 같은데, 상황이 뭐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도 이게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우선적으로 지금 결제가 돼야 지금 급여도 나가고 저희도 이제 어찌됐든 뭐 운영도 하고 광고도 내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서류 만들어서 가고 있는데,
약 600m 앞 80km 구간입니다. 이어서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
지금 뭐 만나시는 담당자분도 답이 없으실 거예요. 여기저기 전화 많이 받으시겠죠. 근데 저희는 이제 인건비라, 그리고 뭐 지금 근무하시는 분들도 이제 급여가 다 안 나갔다고 뭐 얘기를 하시는데, 뭐 그분도 근로자 입장에서 짜증 나시겠죠. 뭐 급여를 받으셨는지 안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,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, 거의 뭐 이렇게 한 달, 두 달, 세 달 밀리다가 어음 발행을 합니다. 어음 발행, 뭐 이제 다 이제 미팅 해가지고 어음 발행한다고. 근데 이제 상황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오늘도 거의 어음 발행을 하면 저희는 어음 받고 어음 할인해가지고 이제 직원들 이제 급여를 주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도가 나면 휴지 조각이 되는 겁니다, 그게. 그럼 이제 그걸 더 떠안고 가고, 그 이제 돈을 다시 이제 복구하기 위해서 계속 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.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죠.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직원들 급여를 제낮에 줘야 되니까 이제 더 피가 마르는 거고, 물론 원청사도 뭐 힘들겠죠. 뭐 안 주고 싶어서 안 주겠습니까? 일이 잘 안 되니까 안 주겠죠. 지금 뭐 만나러 가도 사실 뭐 좀 이해해 줘라, 좀 힘들 때 서로 도와가면서 하자,
약 600m 앞 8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 알겠습니다 하고 나오면 그만입니다. 할 말이 없습니다. 뭐 서로 직원들끼리 뭐 제가 뭐 누구를 만날지 모르겠지만 가서 가면 지금도 그래요. 본부장이랑 얘기하라고 했다가 이제 사장이랑 얘기하라고 했다가 회장이랑 얘기하라고 했다가 그러면 이제 결정 지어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분들도 안 계시고, 제가 좀 이제 힘든 부분은 저도 이제 보고를 해야 되고 관리도 해야 되고 하는데 말을 안 해줘요. 뭐 대금 결제가 늦어진다, 뭐 며칠 날 주겠다, 어떻게 하겠다, 이게 좀 워낙에 이렇게 좀 순환이 어렵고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면 이제 이런 얘기를 좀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저희는 기다리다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뭐 돈이 있으면 돈을 만들어서라도 결제를 합니다. 그 임금을 지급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며칠 지나서 이제 전화를 하고, 전화를 하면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되겠죠. 뭐 담당이 아니다, 누구랑 얘기해라, 뭐 어떻게 해라. 피곤해지는 겁니다. 저희도 오늘 가서 뭐 얘기할 거는 이제 고용승계를 할 거냐 말 거냐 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좀 얘기를 하러 가는데 모르겠어요. 뭐 어떻게 얘기가 될지는 갔다 와서 한번 얘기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
미팅을 마치고 왔습니다. 거기 새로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본부장님이랑 뭐 다른 한 분 팀장님이신가 모르겠는데 같이 미팅을 했고요. 뭐 대표님, 회장님 뭐 자리를 비우셨는지 안 나오신 건지 뭐 잘 모르겠는데 설명을 드리고 안에 대해서 고용승계를 하실 건지 뭐 대금 결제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를 드렸어요. 뭐 저도 신경 써야 되고 담당자분들도 신경을 써야 되고 뭐 사실 이런 일들이 뭐 일어나지 않, 뭐 이런 얘기 하는 게 없어야 되는데 서로 이제 뭐 부담이 가고 근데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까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. 뭐 전화를 계속 드리는 것도 저도 불편하고 받으시는 것도 이제 힘드시고 그래서 제가 가지고 간 안에 대해서 이제 뭐 어떻게 생각하시냐. 네, 뭐 어렵지만 뭐 그 원청사의 불찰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고 항상 뭐 저희가 대금결제 직원들 이제 급여를 계속 입금시켜 주셔가지고 감사하다고 뭐 그런 얘기도 하시고 뭐 저도 이제 뭐 얘기는 드렸어요. <laughs> 그 뭐가 이제 결제가 안 되거나 그러면 얘기를 좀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야 저희도 이제 직원분들께 이제 대응을 하거나 이렇게 돈을 만들거나 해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그런 얘기 드리고 뭐 답은 뭐 저게 거의 정해져 있는 상태로 갔기 때문에 뭐 고용 승계를 하는 쪽으로 뭐 직원분들도 이제 직원분들께도 설명을 드리고 지금 나가는 길입니다. 뭐 저희 쪽에서 이제 뭐 그만두시고 나가시면 실업급여라든지 그런 부분을 받는 방법과 아니면 고용승계를 해서 이제 고용승계 그 입사일자를 이제 최초 입사일자로 해서 이제 승계를 받는 거죠. 원청사에서. 뭐 이런 경우가 거의 없지만 그렇게 해서 하는 걸로 윤곽을 찾고 나가고 있습니다.
참
약 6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
마스크 업체가 말도 많고 탈도 많고, 저도 마스크 업체를 몇 군데 했었어요. 진행을 하다가 잘 안 됐죠. 뭐 조금 늦게 시작하신 마스크 업체들은 지금 어떻게 뭐 장비를 많이 뺀 데도 있고요. 간판 붙여놓고 뭐 세팅하다 끝나는 데도 있고, 이제 뭐 초당 뭐 몇 장씩 나오다 보니까 분당 뭐 60장 뭐 광고도 많이 하고 한 장당 뭐 얼마씩 받아도 뭐 대박 난다.
약 600m 앞 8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그랬어서 막 저희 동네만 해도 막 공장이 대여섯 개 생겼던 것 같아요. 지금 뭐 유지를 하고 있으신 거 보면 그것도 뭐 대단하신데, 아유 참 다들 뭐 여기 저기 다 힘들어서 마음이 좋지 않네요. 저도 힘들고, 저 뭐 제조 공장들이나 이런 공장들이 잘 되어야 저희도 이제 같이 잘 되고 서로 윈윈하고 다 좋은데, 참 이런 일 자체도 저도 오늘 지금 출근해 가지고 간단하게 자료 만들고 뭐 그래서 미팅하고 오전이 다 갔네요. 거의 지금 뭐 11시 25분인데, 다른 작업할 시간에 뭐 사실 이것도 뭐 일의 일부분이긴 한데 이런 일들이 뭐 거의 없었어요. 작년, 재작년부터 좀 힘들어진 업체들 뭐 몇 군데 뭐 이렇게 일을 하면서 부도가 나고 그런 적이 있긴 있었는데, 그때는 제가 이제 뭐 대리 과장 뭐 이럴 때라 이런 거 신경 안 썼어요. 그냥 뭐 이런 것들은 뭐 부사장님이나 뭐 임원분들이 하시던 업무였고, 그냥 뭐 이 일을 하니까 저는 일을 해야 되니까 하는 건데 참 낭비라고 생각합니다. 제 입장에서는 서로 원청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 중요하지만 이 일들이 뭐 생기지 않았으면 서로 이렇게 시간 할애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다 두루두루 좋아야 되는데 어쩌겠습니까? 이게 지금 경기가 이런데, 영상을 찍고 있는데도 코로나 문자가 와가지고 계속 끊깁니다.
뭐 좀 잘 이렇게 다들 극복하고 좋아져야 될 텐데 좋아지겠지요.
약 600m 앞 80km 구간입니다.
화이팅 하시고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